그때 우리가 김원봉 선생에 대해서 항일투쟁의 공적을 정말 업신여기거나 그러자는 게 아니라 독립유공자 심사 기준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서훈은 보훈처에서 하는 거고 그동안 보훈혁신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의견도 나왔었고요. 심사 기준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남한 정부에서라도 먼저 과감하게 월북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상훈과 보훈을 개방해야 된다면 장래 통일 대한민국 기반을 다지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굳이 북한 정권에 기여한 자라 하여 배제하더라도 숙청 등으로 북한 정권에서 배제된 자들은 그 나름의 공적을 평가해 줄 필요 있다. 이게 김원봉 선생님에 대한 거를 찝어서 지금 하기 위한 그런 정당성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지금 찝어가지고 한 거잖아요.
제 말씀은 바로 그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건데 제가 독립유공자의 피탈 재산도 제가 되찾아주자라고 법안을 낸 사람이에요.
네, 아니 뭐 그건 또 그 뜻을 우리 높이 평가를 하고자 하는 것이죠.
예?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시고 국가 국민의 세금으로 이렇게 보훈처가 중심이 돼서 이런 학술 토론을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안 맞는다고 보는 겁니다. 국민 세금으로 이렇게 분열을 일으키고 지금 제도도 그렇게 안 돼 있고 법적 기준도, 그러니까 독립유공자 심사 기준도 그렇게 보훈처에 돼 있지 않는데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민간적인 차원에서 시민단체나 어디 후원을 받아서 개별적으로 학회에서 아니면 학교에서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건 보훈처에 있는 독립기념관에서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522만 7천 원 그 예산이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국민 세금이거든요.
당연히 국민 세금이죠.
예.
그렇게 세금을 내는 분들을 우리가 더 중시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일도 있으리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점을 그 왜 맨 처음에 비공개로 하셨습니까? 세금으로 이거를 이것도 제가 정무위에서 왜 비공개로 이런 걸 하냐는 질의를 하니까 갑자기 공개로 돌아섰고 이렇게 한 문제에 대해서 저는 이 김원봉 선생님의 공적을 더 국민들한테 더 설득력 있게 이해를 시키고자 하신다면 이 방법이 별로 안 좋다는 말씀을 저는 드리는 거고요. 이럴 바에는 오늘 고생을 하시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오히려 여야 의원들, 정무위원들 다 모셔놓고 국회에서 방을 잡아드릴 테니까 그때 와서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오늘 하고 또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거는 세금을 이렇게 쓰시는 건 저는 동의하기 어렵고요. 국가 정체성의 재정립을 위한 실현이 대한민국 정체성을 재정립해야 됩니까 지금? 그럼 6.25 참전하셔가지고 피를 흘린 300만의 희생자나 참전 용사들이나 호국하신 분들은 그분들은 잘못했기 때문에 지금 정체성을 재정립한다는 이런 전환기의 보훈정책이라고 하는 걸 국민 세금으로 한다면 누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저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선 남한 정부에서라도, 뭐 북한 사람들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남한 정부에서라도 먼저 과감하게 월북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상훈과 보훈을 개방하게 된다면 장래 통일 대한민국 기반을 다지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굳이 북한 정권에 기여한 자라 하여 배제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심사 기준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숙청 등으로 북한 정권에서 배제된 자들은 그 나름의 공적을 평가해 줄 필요가 있다. 이게 지금 김원봉 선생님을 지금 심사 기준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서훈을 주자고 하는 쪽에 논리가 북한 정권에 숙청됐다는 얘기를 계속 쓰시는데, 북한 정권에 숙청된 것만 따지면 뭐 장성택이나 김정남 뭐 숙청 안 됐습니까? 지금 언론이 오고 또 그러니까 여기 오신 패널 선생님들이 말씀을 편하게 하실 수 없다 그러는데, 이건 오히려 더 국민의 공론장을 열어놓고 해야 될 문제예요.
네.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것도 저는 안 맞는다고 보고요.
하여튼 의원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또.
제가 정무위에서 지난번에 그 피우진 보훈처장한테 왜 이거를 이렇게 비공개로 하냐 했을 때 피우진 보훈처장이 비공개였냐 몰랐다라고 하시면서 왜 이렇게 무리하게 막 추진하냐 했을 때 한 얘기가 국민 대다수가 원하고 있다라고 해서 제가 자료를 달라고 했어요. 그 자료가 없다는 겁니다. 보훈처에도 없대요. 여론조사한 것도 없고 국민 대다수의 의견을 모은 것도 없는데, 그게 저희들이 볼 때는 잘못돼 간다는 거예요, 절차적으로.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은 국민들 보기에 떳떳하게 당당하게 더 오픈시켜 놓고 하는 게 맞지. 그렇게 비공개로 하려다가 또 공개를 하게 되고, 또 지금 언론이 오니까 선생님들이 다 말씀하기 어렵다는 또 이런 제도가 지금 기준이, 심사 기준이 북한 정부에 기여하면 안 되게 돼 있는 제도가 기준이, 그것도 이 정부 들어와서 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안 그랬는데. 그런 상태에서 국민 세금을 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지금 문제가 됐던 거고, 제가 금년 1월 달부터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가지고 보훈처에 자료를 요구했을 때 보훈처 거의 거짓말을 했어요, 저한테. 그런 게 문제예요. 단순히 뭐 보훈혁신위원회에서 권고안 했다고 이행계획 없다 그랬다가 이행계획 다 빼놓고 주고, 나중에 위행계획 저희가 갖고 오면은 그건 또 취합이 안 된 거라서 아니라 그러고, 그리고 보훈처에서 공개적으로 국민들한테 발표한 건 뭐냐면 김원봉 선생님에 대해서 독립유공자 서훈 검토한 바 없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2017년에 대선 때 정말 독립유공자 드리고 싶다, 술이라도 한 잔 바치고 싶다 그러셨거든요. 근데 보훈처에서 그 이후에 분명히 금년 2월 달에 검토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공식적으로 했는데 3.1절 요번에 3.1 운동 100주년 기념 치사를 하실 때 거기 뭐 표현은 말로 표현 안 하셨지만 노덕술에 의해서 김원봉 선생님이 고문받아서 쫓겨난 그런 표현을 하시면서 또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보훈처는 아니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는 거에 대해서 투명하지 않고 당당하지 못한 보훈처를 질책하는 거, 여기 오신 선생님들이 무슨 잘못이 있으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여기 계신 선생님들에 대해서 제가 폄훼하는 말씀을 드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달린 빠찌가 이게 천안함 피해자들이 만든 빠찌입니다. 46 플러스 1, 46명이 천안함 폭침으로 수장됐고 우리들 동생 조카들 아니겠습니까? 플러스 1은 그들을 구하러 들어갔던 한주호 준이가 그래서 수장된 것입니다. 아직 우리는 6.25의 어떤 그런 피해로부터 아직 치유되지 않았고 아직도 남북이 대치된 상황에서 이런 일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 피해를 받은 사람들조차도 유공자가 지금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보훈처의 그 정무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슨 이런 조건이 까다로워서 저런 조건이 까다로워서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나가서 산화한 우리의 동생들, 조카들이 생명을 잃고 지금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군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데도 유공자로 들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왜 김원봉 선생의 항일투쟁에 대한 공적을 제가 부정하겠습니까? 만 그런 이후에 해도 우린 늦지 않다. 그럼 이분들이 누구를 과연 상대로 싸운 것이냐 하는 자기 부정적인 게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제가 정부 법무공단에 보훈처에서 이 일을 진행하면서 또 몰래 숨겨가지고 법 해석을 받은 걸 보니까 보훈은 가장 중요한 게 보훈을 했을 때 영해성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 서훈을 했을 때 국민들이 과연 그 서훈에 대해서 영예롭게 볼 것이냐 아니면 아닐 것이냐 하는 것을 따지는 입장에서 제가 너무 놀라서 여기를 온 것이고 선생님들 말씀을 들었고 또 나중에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면서 하고자 합니다. 오늘 들은 걸로 제가 오늘은 돌아가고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필요한 게 있으면 따로 연락을 드릴 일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있었던 이런 절차와 그런 과정에 대한 거는 제가 보훈처에 문의를 하고 따질 건 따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교수님들 고생하셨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